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주 소원당 애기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죠?
잘 있었죠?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또 많은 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선생님 영상 언제 올라오냐 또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급하게 또 카메라를 켜고 어, 아, 비행기를 타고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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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바로 주제로 넘어가자면 아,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죠.
음, 음,
지금 최근에 굉장히 재판을 계속 이어서 받고 있어요.
음,
과연 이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 국민의힘에서 탈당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음, 음, 음.
선생님께서는 있는 그대로, 보이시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보이세요?
옥, 그, 이게 옥을 조여오잖아요.
네.
그러면 인간이 버틸 수 있는 힘은 한계가 있죠.
네.
막을 수 있는 한 것도 한계가 있잖아.
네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구중물이잖아. 구중물, 구정물.
어, 꾸정물.
응, 구정물이 너무 널리 퍼져 있어요.
어,
그래서 음, 물론 뭐 제 생각도 있겠지만 영으로 일단 보자면 결과의 끝은 이거야.
네네. 어, 죽는다?
음, 진짜 올해 내년 초입세까지 어, 이 사람은 발버둥 치면 칠수록 우리 흙탕물도 흐르면 이렇게 할수록 더 흐리잖아.
어, 네. 네네.
딱 그 짝이야.
어,
근데 이분은 자기가 선뜻 나올게요는 못하지만 그 다른 세력들에 의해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
네네. 네네. 어, 지금 당에서 쫓겨난다라는 말씀이실까요?
어, 어,
어, 어, 왜냐면 사실 이제 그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죠. 어, 김문수 후보님이 어, 결국에 탈당은 어, 윤석열 전 대통령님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
음,
어, 우리가 뭐 그렇게 하는 거는 뭐 이렇게 왈가왈부하는 거는 뭐 도리가 아니다라고 좀 표현을 해주신 부분이 있었는데 어, 그런 것도 좀 하나의 같은 맥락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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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나가라.
그쵸.
좀 무언의 압박을 주는 걸까요?
음, 그쵸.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윤석열 아까 말씀드렸던 윤석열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이제 재판을 계속 진행 중인데 이 재판의 결과는 조금 어떻게 보세요, 선생님?
안 좋지.
아, 안 좋다.
안 좋게 나와. 안 좋게 보여지고 꾸정물이잖아.
네, 네네,
결과가 안 좋아. 상문에 이거, 이건 재판이고 상문이고 관재야.
네.
올해는 죽을 운기에 완전 쇠고랑을 차지 않으면 온 몸가지가 이 사지가 묶여있는 형국이거든.
아, 네네.
돈으로도 내쳐도 안 되고 건강으로 내쳐도 안 되고 있는 거 다 까먹어야 돼 올해. 안 좋아.
음, 네.
그리고 이미 아닌 거가 판단이 났잖아요.
음, 그렇죠.
대법원에 의해서 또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좋다고는 볼 수 없고 나락
네. 어, 그럼 완전 나락으로 간다. 아, 그러면 여기서 조금 제가 이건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제 뭐 구속이 돼서 뭐 감옥을 가요.
음.
감옥을 가면은, 어, 김건희 씨가 끝까지 그 옥바라지를 할까요?
음. 안 해.
아, 안 한다.
자기도 같이 갔는데 뭘 옥바라지를 해. 누가 누구를 옥바라지를 해. 이혼 안 하면 천만다행이지.
어, 어, 혹시 이혼이, 이혼을 할 것 같으신가요, 그러면?
올해 깨박 쳐야 된다니까. 근데 이혼수가 들어있지.
아, 네네.
근데 이제 이거 깜빵에서 따로따로 지내느냐, 아니면 이제 너는 들어가고 나는 옥바라지를 하느냐, 이게 이별수인데 올해 깨지지.
네네. 아, 네.
절대 손해 안 보는 사람이야.
어, 사실 이제 선생님께서 전 영상에서 말씀하셨지만, 어, 이 김건희 씨가 굉장히 이 굿, 굿이나 점을 많이 보, 보러 다니는 사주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음,
혹시 지금 이 상황을 좀 타파하기 위해서 실제로 좀 진행 중일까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열심히 졸라 빌겠지. 근데 요새 귀궁 봐요?
아, 네.
넷플릭스에 그 귀궁이 나와.
네. 네네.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 무녀, 어, 무당 판수가 나와.
네.
맹인 판수.
네네.
판수라는 건 무당이거든.
네.
근데 그 판수는 악한 일을 해, 이행하는 판수야.
음,
죄를 지은 사람을 용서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이용해서 착한 사람을 해치는 그 역할로 나오셔. 맹인 판수가. 딱 그 모습이 보여.
음, 어, 그 무슨 보이네요.
그럼 이유는 뭐냐면 무당은요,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없는 사람을 있게끔 살려주고 또 나쁜 거를 막아가는 게 무당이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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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예를 들어서 김건희 여사님이 어, 뭐 엄청 유명하고 잘 나가는 무당한테 굿을 몇 억을 주고 몇십억을 줘도 한들 신이, 신의 눈을 가리면 되겠어?
네. 네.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고 무당인 나도 죄를 지으면 할머니한테 회초리 맞아요.
음, 네. 음,
구태도 소용없어. 그럼.
소용없다.
아니 그리고 정신을 못 차렸어. 이 정도 됐으면 그냥 진짜 사과를 하고 후련하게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그래야 인간답게 살 건데 뭘 자꾸 덮으려고 그렇게 발악을 하는지 모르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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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 네.
계산, 아니 계산하고 있다니까. 이거를 내칠까 저거를 내칠까, 이거를 내쳐야 내가 이걸 던져줘야 소-, 덜 손해볼까, 저걸 던져줘야 덜 손해볼까.
네. 네.
계산대를 머리 굴리잖아. 짱구 굴리잖아.
음, 음,
멍청한 머리 대가리 굴려서 뭐 하려고. 그 대가리 굴려서 이 지경 만들어 놨으면 그냥 진짜 사죄하고 살아야지.
아,
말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은, 아 저기 전 대통령님은, 자 물론 죄를 지었어.
음,
죄를 지었고 뭔가가, 아, 구정물이 보여.
네.
근데 이 여사님 때문에 더 구정물이 튄 거거든.
어, 뭔가 그 기운을 조금 흡수했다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선생님?
인간이 만드는 악의적인 거지.
아,
누가 조상이 누가 신이 그렇게 시켜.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질문은 어, 이재명이 이제 대통령이 되는 게 정배인데 어, 이재명 후보님이 대통령 되시면 어, 본인이 당하셨던 것처럼 똑같이 정치 보복이라고 할까요?
음, 음. 음.
그런 게 있을까요, 선생님?
이재명 대통령, 아니 자꾸 이재명 <laughs> 후보님이 그렇게 안 해도 칼 들고 창 들고 나서줄 미인들이 있어요.
네, 네. 아, 주변에서 알아서 해준다.
그리고 그 분은 자기 손에 직접적으로 피를 안 묻히는 분이기 때문에 이 주변이 다 해줘.
네. 음, 자, 그럼 윤석열 전 대통령님이 선생님께 실제로 이 관재수를 풀기 위해서 점사를 보러 온다면 선생님 어떻게 말씀을 해주실 것 같으신가요?
음. 음. 일단 상상해볼게.
네.
가라 그럴 것 같아.
아, 그냥 볼 것도 없다. 그냥 가라.
음. 이런 귀한 분이 이런 누추한 곳에 하면서 <laughs> 그냥 가시오.
아,
당신 마누라 가는 곳에 따라가시오 할 것 같아.
어, 사실 뭐 이렇게 뭐 진짜 어, 선생님께서 실제로 이렇게 뭐 그러니까 안 되는 경우에 이렇게 안 보시는 건가요? 아니면 이건 뭘 해도 안 된다.
음. 음.
어,
정말 앞뒤 막혔을 때 내가 이 사람을 진짜 최선을 다해도 안 될 경우에 아예 손을 안 대.
네.
아니 의사만 봐도 그렇잖아.
음,
아무런 방도가 없는 환자를 갖다가 데리고 가서 약 먹여가면서 수술시키진 않잖아.
그쵸.
그렇잖아. 마취 안 되는 환자 갖다가 마취시킨다고 데리고 가진 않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손을 떼는 거지. 아예 뭐가 없는 거지.
음,
그리고 그런 분들은 내가 아무리 음, 사탕 발린 말을 해도요.
네.
자기의 유리한 쪽이 아니면 듣지를 않아. 그러면 그분이 왔다고 생각했을 때 좋은 말보다는 나쁜 말이 더 많- 먼저 나가겠지.
음, 네네.
당연히 국민으로서.
네.
근데 음, 만약에 진짜 왔다 그러면은 할 말 없을 것 같아. 나는 그냥 가시오 할 것 같아.
음, 알겠습니다. 어, 영상 보시고 혹시 선생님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정말 많은 문의 남겨드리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또 이렇게 영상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